다시.
안녕하세요. 언저리밥상입니다.
오늘 무슨 요리 준비하셨어요?
만능육수의 잔치국수입니다. 이 만능육수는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도 맛이 깔끔하면서 시원한 맛을 냅니다.
네.
된장찌개, 닭도리탕, 뭐 모든 국물 요리 들어갈 때는 맹물보다는 이 육수를 넣으면 훨씬 맛이 업됩니다.
네. 아, 물 대신에?
네.
네.
이거는 육수 재료입니다. 멸치 덮어서 할 때는 멸치똥을 안 빼도, 아, 후라이팬에 기름 안 넣고 그냥 볶은 거예요.
덮은 게 뭐예요, 덮은 게? <laughs> 네. 아, 볶음, 덮은 게 아니라 볶은 거?
예. 예.
<laughs>
그 다음에 이거
밴댕이,
밴댕이가 아니라 디포리라고 그래요. 다 디포리라고 써 있고요.
디포리, 네.
이거는 보리새우입니다.
보리새우,
네, 다랑어포라고, 예, 요거 있고요.
가량어포,
요거는 제가, 음, 다시마를 그냥 짧게 잘랐어요. 잘 보이라고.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표고버섯.
표고버섯,
아, 요건 마늘. 그 다음에 요거 생각.
아,
생각 요거보다 더 작아도 되고.
네.
그 다음에 이건 파뿌리 말린 거. 이거는 양파 껍데기 말린 거예요.
네네.
근데 이게 말린 게 없을 때는 파뿌리나 그냥 파 자체를 넣어도 되고, 양파도 그냥 양파 넣으면 됩니다. 생으로 된 거.
무도 들어가는 거죠?
네, 물은 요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조금 하기 때문에.
아, 찔끔.
네.
근데 이게, 이게 대충 몇 인분 기준인 거예요?
이게 물 삼 리터요.
사, 사, 물, 물로 기준해야 되는 거 인분이 아니라?
예, 왜냐면 이걸 해놓으면 모든 음식에 다 넣기 때문에, 음, 할 때 좀 번거로우니까 많이 끓여놨다가 된장찌개, 어, 닭도리탕 뭐 그런 데 다 넣어도 되기 때문에 잔치국수 해먹고 남으면 이거를 냉장고에 통에다 넣어서 넣어놓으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한 육 일 정도 보관돼요.
네.
그, 그럼 이거를 그냥 넣으면은 우리가 번거로우니까 요 다시팩 요거 저기에서 팔아요.
다시 빼. 네.
다이소에서.
<laughs>
조그만 거는 저기니까 요 대짜를 구입하셔가지고 넉넉하게 쓰시면 좋아요. 여기다가 요거 모든 걸 다 집어넣어요. 다시마하고 다랑어포는 나중에 넣습니다. 이 다랑어포를 왜 넣냐면은 이거, 이게 있으면 우동까지 해 먹을 때 좋아요.
우동이요?
예, 우동이요.
우등이 아니라 우동이죠.
우동이요, 우동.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요거 넣고 불을 켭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팔팔 끓으면 불을 중불로 놔둬갖고 한 삼, 사십 분 끓여주세요. 다시마하고 다랑어포는 맨 나중에 다 끓어서 먹기 십 분 전에 넣을 겁니다.
왜요?
이거는 너무 많이 우러나면은 다랑어포에서도 쓴맛이 나고 다시마는 잠깐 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나도. 그래서 잠깐 넣었다 잠깐 뺍니다.
<laughs> 아, 네.
이거 솥뚜껑 닫아야죠, 솥뚜껑.
네.
만능 육수는 준비가 됐고 이제 어, 잔치국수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들어갈 야채를 썰어야 됩니다. 조금씩은 못해서 이 인분 정도 할게요. 둘이 먹어야 맛있지. 요거 삼분의 일 호박, 당근도 삼분의 일, 이건 집에서 농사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양파도 삼분의 일, 그 다음에 간장할 거 파, 청양고추, 마늘. 네, 네, 양념간장 있어야 맛있어요.
간장? 아, 잔치국수에 넣는 거? 아, 네.
네, 이게 잔치국수의 국물에는, 국물에는 소금을 전혀 안 넣습니다. 계란 지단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계란.
한 개로 지단을 한다고?
네.
어.
양파 사분의 일인데? 장갑은 이게 감각이 덜하기 때문에 이게 무섭더라고요, 칼질할 때. 근데 요새 다 이것도 이렇게 해야 위생적이라고 하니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꾸미는 여기다 표고버섯을 넣어도 되고 이게 기본 꾸미입니다.
아, 위에 올라가는 거?
네, 그거는 본인들이 좋아하는 식성에 따라서 다 수확하듯이 대입을 시키면 됩니다. 뭐든지.
수학 싫어하는 사람은 요리도 못해 먹겠네.
아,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야 됩니다. 요리도 예쁘고 맛있게 잡수시려면. 장갑 끼고 하려니까 칼질이 안 되네요.
어이구. 그래서 음식은 원래 손맛이라는 말이 있던 건데, 그지?
네, 그래서 나는 손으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또 비위생적이라고 할까봐 장갑을 낍니다. 자, 요거 이렇게 세 가지 쓸었어요. 그러면은 기름을 두르고 제일 먼저 할 거는 지단부터 부칠게요. 한 꼬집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계란지단은 뒤집을 때 젓갈로 해주는 겁니다. 젓갈로.
어. 오, 안 끊어지네.
네, 젓갈로 이렇게 칩니다. 이거는 더 오래 놔둘 필요가 없어요. 야채, 양파 따로따로 볶으면 더 예뻐요. 근데 나 그거 귀찮다.
귀찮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귀찮으면은 다 섞어버려요. 소금 한 꼬집 넣어주세요.
조그만 꼬집.
그리고 참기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불세기는 뭐 상관이 없나요?
빠른 불에서 빨리 볶아내면 야채가 더 맛있어요.
아, 센 불에서 빨리 볶으면?
네.
어우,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바뀌었는데요?
그럼요. 지단을 썰을 때는 이렇게 김밥 마냥 이렇게 말아요. 말아서 반을 잘라요. 같이 이렇게 해갖고 엎어서 이렇게, 이렇게 쓸으면 지단이 예쁘게 쓸려요.
오, 오.
청양고추, 네, 대파 한 뿌리, 마늘 두 알, 이렇게 해서 파를 다져주세요.
물 끓일 동안 간장 만드신다고?
마늘은 한 톨만 있어도 되겠네. 청양고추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더 넣고 뭐든지 내가 더 좋아하는 거 더 추가해도 됩니다. 요거는 기본으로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하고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어, 엄청나게 다지는구나.
네, 이렇게 다져야 먹기가 좋아요. 요새는 다지는 기계가 다 나왔어요. 거기다 한 두 번만 톡톡 치면 끝내줍니다. 이건 조선간장으로 해요. 뭐든지.
아,
나는 어, 요리할 때 거의 조선간장을 많이 써요. 닭도리탕이고 뭐고 다.
간장은 어느 정도 적실 정도만 넣는 거네요?
네, 고춧가루 한 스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참기름을 좀 넣어주세요. 깨소금을 넣어주셔서 이렇게 섞어놨다가 이따 이제 고명하고 요걸 타서 같이 먹으면 칼칼하니 맛있습니다. 국수 끓일 때는 물이 많이 넉넉히 잡혀야지 물을 조금 넣고 하면 이게 죽이 됩니다. 죽.
퍼져?
예, 내가 먹어본 결과 오뚜기 소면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오뚜기 소면을 써요.
요게 일 인분이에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져서
손가락 모양이 이렇게 보여줘야지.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에 딱 해갖고 딱 잡히면은 일 인분이라고 해요. 요즘에 색깔 있는 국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하얀 것만 삶는 것보다 색깔 섞인 거랑 삶으면 해놓을 때 예쁘더라고. 넣고 국수를 저어주세요. 삼 분 삼십 초만 삶아줘도 돼요. 센 불에.
이거 이제 육수 한번 중간 점검 한번 볼까요?
아, 요렇게 우러나고 있어요.
향이 엄청 진하다.
네.
육수도 이제 다 우러난 거고.
네, 우러났죠. 우러났는데 요거 아까 요거 티백에 넣어놨던 예, 요거를 약한 불에다 넣고서 불을 꺼갖고 십 분 있다가 십 분 있다가 넣으면은 됩니다.
아, 십 분 전에.
이렇게 해서 찬물에, 찬물에 많이 씻어주세요. 그래야지 국수가 탱글탱글해요.
어, 색감이 두 개, 두 개를 넣어가지고 진짜 예쁘긴 하네.
네, 이거 봐, 이렇게.
음, 어, 봐봐.
이렇게 요새 빨간색도 나오고 파란색도 나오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메밀면을 넣은 거예요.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육수에다 안 해도 돼요.
이따가.
옆에다 뜨거운 물을 끓여놨다가 하셔도 돼요. 지금 저는 뜨거운 게 육수가 있어서 그냥 육수에다 합니다. 맛소금으로 티스푼으로 한 스푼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하신 다음에 참기름으로 코팅을 해주세요.
오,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네.
네, 참기름으로 코팅을 해주세요.
맛있겠다. 고소하네.
요거 요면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제 아까 볶아놓은 야채, 야채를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
지단.
지단, 그 다음에 여기다 김가루를 올리면 또 품위가 틀려져요.
어.
김가루를 갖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김가루를 올리니까 또 틀려지지요? 육수는 내 취향에 맞게 부어주세요.
간장도.
이러면 완성입니다.
뭐야, 끝이야?
네, 맛있게 드세요.
크, 맛있겠네.
그리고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랑어포는 나중에 넣습니다. 이 다랑어포를 왜 넣냐면은 이거, 이게 있으면 우동까지 해 먹을 때 좋아요.
우동이요?
예, 우동이요.
우팅이 아니라 우동이죠. <laughs> 네.
우동이요, 우동. 꼭 그렇게 짚어서 사람을 그렇게 무안을 줘 가면서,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평소에는 아들이지만 이걸, 이거 할 때는 카메라 감독이라서 봐주세요.
<laughs>
잘 보여야 돼요. 잘 보여야 돼.